안녕하세요. 오늘 동아윤 7과 대화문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118쪽 펴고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색깔펜을 가지고 따라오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나요? 자, 첫 번째 표현. 뭔가에 대해서 자, 알고 있는지 표현인데 어떠한 정보, 새로운 정보겠지. 새로운 정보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에 대한 표현입니다. 자, 이런 표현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 Did you hear about? 너 들어본 적 있니? 혹은 Do you know about? 너는 알고 있니? Are you aware of? 자, 여기서 aware도 알고 있니, 인지하는 뭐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같은 표현입니다. 알고 있니? 자, 또는 have you heard about? 자, have pp 현재 완료를 써서 너 들어본 적 있니? 너 예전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 현재 완료 용법이죠. 들어본 적 있니? 라고 해서 have you heard about? 이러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같은 표현들로 꼭 이런 것들은 기억을 해놔 주세요. 이런 또 밑에 표현들은 한 번씩 읽어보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할 때 물론 yes나 모르면 no라는 표현도 있지만 I'm aware of, 나는 알고 있어. 혹은 I've been told. 자, 여기서 have pp인데 be pp가 같이 들어가면서 나는 말을 당해본 적 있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을 당했다라는 거는 들어본 적 있어. I have been told about 이런 표현이 있고 I have heard about, 나 들어본 적 있어. 이러한 대답 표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대화문에 대해서 만약에 문제를 낸다. 특별히 지금 어려운 표현은 아닌데 만약에 문제를 낸다라고 하면 이런 거 정도 조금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질문이 Did you? 라고 물어보면 뭐야? 뒤에 동사 와서 Did you hear about? 이라고 들어가야 되겠지. 만약에 질문이 Have you? 라고 들어가면 have의 짝꿍인 heard라고 얘기를 해야 돼. 앞에가 뚫릴지 뒤에가 뚫릴지 어디가 뚫릴지는 모르지만 이 짝꿍들을 꼭 같이 맞춰줘야 돼요. 만약에 be you heard라고 했는데 did you heard라고 하면 안 되겠지. 다시 한번 hear이라는 일반 동사는 did로 물어보고 heard pp는 have pp의 짝꿍이니까 have로 물어봅니다. 그리고 대답은 당연히 yes 하고 did로 물어보면 yes I did.
아니면 no, I didn't. 그 다음에 have you heard로 물어보면 yes, I have라고 봐야 돼. 그럼 대답만으로도 질문을 만들 수 있어야 돼. Did로 물어봤을 때, did로 대답을 했을 때 알고 있는지에 대한 표현은 did you라고 물어보고 have로 대답한 거에 대한 알고 있는 표현은 have you라고 물어보면 되겠다. 자, 여기서 가장 더 중요한 거. 만약에 대답을 no, I didn't 혹은 no, I haven't 이라고 얘기를 해놓고 그에 대한 알고 있는 정보가 나와버리면 이건 오답이에요. 자, 다시 한번 너는 뭔가에 대해서 알고 있니? 라고 질문을 했는데 답이요, 몰라 라고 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함정입니다. 이런 것들이 주로 이 대화문에서는 문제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꼭 이것만 조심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뭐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갈게요. 자, 두 번째 궁금증 표현한 건데, 자, 뭐뭐에 대해서 궁금하다라는 표현, 이것도 몇 가지 같이 체크를 할게요. I'm really curious about. 자, curious라는 건 호기심 있는 이라는 말이죠. 호기심 있는 curious. 그래서 나는 정말로 호기심이 있어. 뭐에 대해서. 자, 나는 뭐뭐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 라는 표현. I'm curious about 혹은 I'd like to know more about. I would like to는 want 같은 표현이죠. Would like. 그죠? 그래서 알기를 원한다. More about. 더 혹은 I'm interested in. 자, interested라는 거는 흥미로운이라는 말이니까 뭔가에 흥미가 있어. 궁금해. 뭐 이런 표현. I want to know. 아까 I'd like to know 요거랑 사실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궁금증 표현하는 표현들 이거랑, 자, 하나 더 할게요. 밑에 있는데 I am 혹은 I become curious 하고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 그러면 궁금증 표현하는 표현에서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기억을 하는데 이 다섯 번째 curious, 원래 curious about이라고 썼는데 to를 쓰면 뒤에 동사 원형을 가지고 온다. 이런 거 정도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they were curious, 그들은 호기심이 있다 하고 about find가 아니라 to find, 왜냐면 얘가 동사 원형이니까 to find라고 해주면 되겠어. 여기도 마찬가지. I'm curious about이 아니라 뒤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I'm curious to know more about her 이렇게. 다른 표현은 없습니다. 궁금증 표현하는 표현들 이렇게. 그리고 동사 원형을 가지고 올 때는 to부정사 쓰는 거, 요거까지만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오늘 대화문 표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